안녕하십니까. 로또 천백이십사 회 나만의 방법으로 제외 십 수를 정리해 보았습니다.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. 지난주는 참담하게 열 수 중에서 삼 수나 당번으로 출연되었습니다. 이번주 열 수 모두 제외되기를 희망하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. 오 번 오 번은 지금 당번으로 칠십일 주인가 칠십이 주 제외 도전이죠. 오 번, 팔 번, 구 번, 십삼 번, 십칠 번, 십팔 번, 이십 번, 이십이 번, 이십칠 번, 이십구 번 이렇게 총 열 수를 제외수로 선정해 보았습니다. 자, 이번 주에도 행운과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